안녕하세요, 디따남입니다. 자, 오늘은 재미로 보는 시간 자작왁스편 준비했습니다. 구독자분 요청이 있었던 자작왁스를 만들어서 오늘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스태프 워터골드 CC 사용해보고자 지인한테 얻어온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틀이 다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워터골드 CC의 더클래스 하이브리드코트 믹스해서 만든 자작왁스, 이름은 CC코트라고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작왁스를 만들었을 때 어떤 효과가 있을지 앞으로 종종 만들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칠이 이후 V7 대신 부샤디의 slick감을 더해줄 오늘 바인더 슬릭왁스 준비했습니다. 자, 5,000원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slick감 좋았던 슬릭왁스를 섞어서 과연 부샤디의 slick감을 더해주고 성능은 어떻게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부샤디의 슬릭왁스 더해서 부술이라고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아이 워터골드 CC, CC코트, 부술이 새 아이들을 데리고 오늘 한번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하이브리드 코트와 블렛 아주 좋은 성능을 보여줬었죠. 오늘도 약 12일 정도, 약 2주 정도 지났는데요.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짱짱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워싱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발수력, 비딩 좋습니다. 방금 전에 시공한 모습처럼 아직도 그대로의 모습. 아, 더클래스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강추강추 합니다. 자, 폼을 뿌렸는데도 아직도 거품들 밀어내고 확실한 코팅력 아직까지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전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미트질도 하고, 미트질 후에도 보시면 거품들 아직도 밀어내고 있죠. 유리막 코팅 버금가는 코팅력 자랑하고 있네요. 인기가 있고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스프레이형 코팅제라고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하이브리드 코트, 깨지는 모습 전혀 없이 아직도 버티고 있고요. 블랙 비딩 너무 예쁘죠? 아직도 짱짱하게 버티는 모습. 클래스의 클래스를 입히다. 하이브리드 코트 and bullet이었습니다. 자, 전처리 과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성능이 좋은 녀석들이라 꼼꼼히 폴리싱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실은 오늘은 자작왁스가 2개 추가가 됐지만 오늘의 메인은 워터골드 CC가 아닐까. 워터골드 CC도 매니아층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사용 범위도 넓어서 글라스라든지 자동차 안에 내장재, 휠 다 사용 가능하다고 제조사에서도 말하고 있고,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자, 꼼꼼하게 폴리싱 이후 하이브리드 코트와 bullet 깨끗하게 다 날려서 보시면 깔끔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탈취까지 마무리. 자, 오늘의 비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워터골드 CC 작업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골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오늘의 메인 주자. 일단 발림성 나쁘지는 않습니다. 부드럽게 발려지고요. 증발력도 나쁘지 않고 지금 속도는 1.5배, 1.5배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르자마자 광도 확실하게 올라옵니다. 워골 괜찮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광도도 좋습니다. 두 번째 cc 코트, 워골의 하이브리드 코트를 믹스한 자작왁스 성능 저하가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 코트에 비해서 작업성은 역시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제조사에서 역시 자작왁스를 만들지 말라고 그러는 건가요? 합쳐서 하이브리드 코트나 워골 단독으로 썼을 때보다 작업성은 떨어지고 조금 어렵다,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브슬이 부샤디의 바인더 슬릭왁스 믹스한 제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칠이가 실망을 안겨주고 저에게는 은퇴를 선언하고 떠났고, 다음은 부슬이 어떠한 모습일지. 일단 발림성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약간의 잔사가 조금씩 나오면서 조금 손이 더 많이 가는 모습, 작업성, 부샤디 자체가 작업성이 좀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작업성도 확실히 떨어진다. 작업성은 워골이 오늘은 가장 뛰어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hand slick감 워골 나쁘지는 않지만 뛰어나지도 않습니다. 확실히 slick wax가 가미된 부스리가 slick감, hand slick감은 그래도 가장 부드럽습니다. 자, 종이컵. 이것도 부샤디의 slick감을 조금 더한 것 같지만 좀 아쉽죠. 이 정도면. 확실히 내구성이 좋고 발수력이 좋은 왁스류들은 slick감이 좀 떨어지고, slick감이 좋은 아이들은 내구성과 발수력이 좀 떨어지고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워골의 one beading 깨지지 않는 모습, 예쁜 모습. 자, cc 코트 one beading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진 않네요. 그래도 두 개 합쳤을 때도 그렇게 깨지지는 않고 예쁜 모습. 자, 부스리. 자, 부샤디의 one beading 정말 예뻤었죠. 근데 확실히 조금 깨지면서 특유의 부샤디의 예쁜 beading의 모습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air gun sheeting 보시면 워골 약간 깨지면서 꼬리를 물고 내려가는 모습. cc 코트도 마찬가지로 내려가는 모습. 부스리는 그래도 솔직히 조금 더 안 깨지면서 조금 더 sheeting이 좋았던 모습입니다. 부샤디 단독으로 썼을 때 굉장히 예쁘게 깨지지 않고 촥촥촥 내려가는 모습들이 있었거든요. 자, 워골 그냥 무난하게 나가는 모습이고, cc 코트도 마찬가지고요. 부스리 확실히 조금 더 튕김이 좋은 듯한 느낌, 부샤디가 있어서 그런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내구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washing. 셌다. Beading sheeting 좋습니다. 다 발수력 살아있고요. 워낙 짱짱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일단 1차 washing에서 깨질 일은 없겠죠. 자, 1차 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거품 밀어내는 모습 좋습니다. 거품들도 밀어내주고 괜찮은 모습입니다.
자, 1차 미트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트질 뒤에도 역시나 거품들 잘 밀어내주고 있습니다. 세놈 모두 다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2차 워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워싱 후에 약간의 부슬이 살짝 살짝 무너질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워골 짱짱하게 버텨주고 있고요. 지금까지는 워골이 조금 더 앞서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차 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품 역시나 잘 밀어내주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성능이 어느 정도 보장받고 이름값 있는 아이들로 했기 때문에 자작이지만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2차 미트질에도 거품들 밀어내주고요. 자, 2차 워싱, 발수력, 비딩 여전히 살아있고요. 부슬이 조금씩 깨지고 있죠. 역시 슬릭왁스는 슬릭왁스다 라는 걸 조금씩 보여주면서 천천히 보시면 워골 같은 경우 확실히 물이 닿았을 때 밀어내는 튕긴 발수각 확실히 좋죠. 전 시간에 워낙 좋았던 하이브리드 코트와 블렛을 봤기 때문에 눈에 안 들어올 수도 있지만 이 정도 워골 보시면 비딩 팍팍 생기면서 튕겨내고 있습니다. 자, cc 코트 단독으로 썼을 때보다는 조금 덜한 모습인 것 같아요. 역시 자작왁스의 한계인가요? 하지만 cc 코트도 보시면 괜찮습니다. 자, 부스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샤디의 특유의 발수력, 튕김성 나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성능 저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워골 비딩 괜찮습니다. 탱글탱글 예쁜 모습. cc 코트 조금 아쉽네요. 하이브리드 코트 단독으로 썼을 때랑 차이가 굉장히 많죠. 부슬이 역시나 많이 깨져 있고 부샤디 특유의 비딩 없습니다.
자, 총 5차 washing 들어간 것 같은데요. 5차 washing에도 워골 괜찮고요. 확실히 튕겨내는 모습 워골이 앞서가죠. CC코트도 어느 정도 버텨주고 있습니다. 자, 워골도 탄탄한 내구성과 발수력 그리고 뛰어난 광도 괜찮은 아이인 것 같습니다. 한 번씩 써보셔도 괜찮을 법한 그런 왁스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CC코트 좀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워낙 좋았던 하이브리드 코트와 워골이었기 때문에 성능의 향상은 없었지만 굳이 요 두 개를 섞어서 자작왁스로 쓸 필요까지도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자, 브슬이. 자, slick 왁스 때문에 slick감은 부샤디보다 훨씬 좋아졌지만 메인의 성능은 없어져 버린 결과를 나타낸 것 같습니다. 이래서 제조사에서 중간관리제 finish 라인업을 만든 이유를 조금은 알 수 있는 그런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역시 제조사들이 호락호락하지는 않네요. 자, 두 개 이상의 chemical을 조합하실 때는 시간차를 두고 layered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저의 모든 영상은 참고용일 뿐이지 모든 chemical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디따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